라파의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해 주신 거는 도구예요. 그런데 그 치유를 통해서 하나님께 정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은혜와 진리가 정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권사님의 경우에서처럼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 치유를 통해서 회복의 은사를 통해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여호와 라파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통해 성공하는 게 그 어떤 것보다 정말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풍에 걸린 환자를 친구들이 메고 왔습니다. 지붕을 뚫고 그 환자를 내려보냈더니 친구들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중풍에 걸린 자가 고침을 받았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딸이 달리다굼 일어났어요. 백부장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부하가 고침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그 다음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치유를 통해 내가 참된 예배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 믿음 가지고 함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같이 따라 하실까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내가 예배에 성공해야 됩니다.
내가 예배에 성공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참된 예배자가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방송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틀어주시겠어요? 자, 우리 한마음 한 목소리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아멘. 주님께 주시는 귀한 은혜 두 번째는 나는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가? 여러분, 나에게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십니까? 예. 오늘 말씀 봤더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셨대요. 여러분, 보통 갈릴리에서 남방 쪽에 있는 예루살렘을 갈 때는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지도를 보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수평으로 지나가셨대요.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왜 지나가셨을까요? 또 생각해 볼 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사람들, 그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 관계 없죠? 아무 이익도 없죠? 아무 그리고 목적도 없고 예수님에게 아무 이득이 되지도 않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지역을 왜 에둘러 가셨을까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아무 이유 없고 목적 없고 이득도 되지 않는, 그리고 아무런 예수님에게 아무런 이익이 되지 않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이 땅에 성육신하지 않으셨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인생은, 우리들의 영혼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신앙은요, 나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유가 되기 때문에, 나에게 목적이 생겼기 때문에 구제를 하고 선교를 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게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이유가 없지만 강도 만난 자가 있다면, 그 사람과 관계가 된 일이 일도 없지만 내 앞에 아픈 자가 있다면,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지만 지금 좌절하고 넘어지고 쓰러져서 절망 가운데 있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손을 내밀고 그를 안아주시고 달리다금 일으켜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란 아무 관계가 없는 지역 주민들입니다. 우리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이웃 사람입니다. 사실 우리랑은 별 이해관계가 없는 나와 생면부지인 그런 이웃일 수도 있고, 길거리에서 만나도 서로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은 우리의 이웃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예수님께서 일부러 사마리아 지역에 가셨듯이, 주님께서 일부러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시고 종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셨듯이, 주님께서 일부러 저주의 상징이신 십자가를 지시고 물과 피를 우리를 위해 흘려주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으로 이번 이십오 일 바자회 때 우리가 우리 지역 주민들을 섬기고요, 나누고 그리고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봤더니 나병에 걸린 열 명의 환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들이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린 게 아니라 오늘 말씀 봤더니 멀찍이 서서 예수님을 멀찍이 서서 예수 선생님 이렇게 예수님을 불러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어요. 회당장 야이로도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어요. 그런데 왜 이들은 멀찍이 서서 예수 선생님을 불렀을까요? 자신들이 나병에 걸려서 부정한 사람들이니까 가까이 가지 못하는 게 율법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않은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사람들이 찬밥 더운 밥 가릴 때입니까? 병을 고칠 수만 있다면, 치유될 수만 있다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지금 율법이고 뭐고 정결법이고 뭐고 가릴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들은 왜 예수님과 거리를 두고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예수님께 오기는 왔는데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기셨다는 이야기를 듣기는 들었는데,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 꾸짖자 풍랑도 잔잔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기는 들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주저앉은 자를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기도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이야기를 듣기는 들었는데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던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예수님이 선포해 주시면 나을 수 있다, 씻을 수 있다는 진짜 믿음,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내 자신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나는 정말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는가? 나에게 예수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 인생에 풍랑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내 인생에 광야가 온다 할지라도, 혹 내 인생에 어두운 광야의 시간, 터널과 같은 삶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어둠의 긴 터널을 여호와의 광명으로 바꿔주실 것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저주의 사슬이 나와 내 가족을 묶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면 그 저주의 물구가 바뀌어서 축복의 물구로 바뀌실 걸 정말로 믿으십니까? 지금의 우리 가정이 물질 때문에, 건강과 질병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한숨밖에 남지 않는 지옥과 같은 시간과 상황이 펼쳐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구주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신다면 예수님을 보신 가정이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걸 정말로 믿으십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정말 나에게 구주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 마지막으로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한마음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인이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사마리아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예배자였습니다. 열 명이 제사장에게 돌아가서 자기 몸을 보였을 때 예수님 말씀대로 깨끗게 되었어요. 치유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 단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엎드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홉 명은 예수님께 멀리 서서 예수 선생님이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읽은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봤더니 이 사마리아인은 어디까지 왔죠? 예수님 발 앞에 와서, 맞아요 권사님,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어요.
아홉 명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을 관망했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요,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믿음은 이 싸움입니다. 내가 많이 알고, 내가 많이 듣고, 내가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내가 성경을 많이 읽고, 이것도 중요한데 정말 믿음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요, 내가 예수를 전적으로 믿고 있냐, 내가 예수님을 진짜 믿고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정말 신뢰하고 있냐는 거예요. 내 인생의 밀물의 시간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썰물의 시간에도, 내 인생의 푸른 초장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광야 같은 시간 가운데서도 믿음의 줄을 생명줄로 알고 내가 붙잡고 있냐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인은 달랐어요. 모두가 멀리 서서 예수를 선생님이라고 불렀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 줄 아세요? 그 당시에 발 앞에 와서 엎드렸다는 것은 둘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종이 주인의 말씀을 드릴 때 엎드리는 거예요. 주인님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그때 엎드리는 거예요. 또 언제 엎드리냐면 죄인들이 재판장의 판결을 기다릴 때 심판대 앞에서 엎드리는 거예요. 내가 죽을지 내가 살지 그 판결을 기다릴 때 엎드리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인이 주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 삶과 내 사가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그리고 오늘 말씀 봤더니 사마리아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대요. 자기가 병이 고쳐졌으니까 다른 아홉 명은 자기 병을 고쳐진 걸 자랑하려고 우쭐하려고 그리고 사방으로 돌아갔는데 이 사마리아인은 자기 병을 고쳐준 게 누구죠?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예수님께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엎드렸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그리고 뭐 했나 봤더니 감사했대요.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합치면 뭘까요? 주님 앞에 와서 엎드렸죠? 주님께 영광을 돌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 감사했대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주님 십자가 앞에 엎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뭐 하러 오셨죠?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마지막 세 번째 뭐 하러 오셨죠? 감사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감사를 고백하는 자에게는 축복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이 지금 그거 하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이 병을 고쳐준 주님께 감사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궁극적으로 이 여인은, 이 사마리아 사람은 주님께 엎드리기 위해서, 주님께 이 모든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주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주님께 달려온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혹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질병 때문에 힘들고 고통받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예배 전에 한 분께서 오셔가지고 수술 앞두고 저한테 기도를 받고 가셨어요. 어떤 분은 병이, 병 때문에 아파하는 가정 때문에 지금 그분을 케어하고 있는 분도 계시고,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런 분들이 요즘 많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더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치유를 통해 우리에게 정말 주고 싶은 게 있으세요. 하나님은 회복을 통해 우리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 거예요. 그 은혜를 받는 것, 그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 그게 더 큰 은혜입니다. 그게 진짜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그거예요. 이십오 일 우리 교회 마당에서 천국잔치가 벌어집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지역 주민들을 섬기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이어선교회 권사님들이 타주시는 커피가 정말 맛있어요. 몸 불편하셔도 그날 오셔서 우리 권사님들, 이어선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께서 지역 주민들 국수 드시고 나가실 때 따뜻한 커피 한 잔, 그 안에 사랑의 엑기스 담아서 나눠주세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바자회를 섬길 수 있기를, 우리가 고침받았던 사마리아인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